예, 월간 시사문단 문학상 대상에 대구의 최성곤 시인님이 선정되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이 년 제십팔 회 시사문단 문학상 대상 수상자인 최성곤 시인님과 전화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최성곤 시인님은 시사문단 경상지회 회장이십니다. 자, 최성곤 시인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편안하시죠?
네, 오늘 뭐 아침에 눈이 조금 내렸는데 대구에도 뭐 좋은 소식 전해주려고 이렇게 눈이 왔나 봅니다.
아, 그치. 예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선생님. 축하드리고, 선생님. 이번에 그 최성곤 시인님 그 시사문단 문학상 대상을 선정하는데 심사위원 일치 전원, 어, 어, 하-, 합의를 보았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시사문단 이천이십이 년, 어, 십이월, 어, 시사문단 문학상 대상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제가 간단하게 우리 그 시, 어, 최성곤 시인님의, 어, 그 시 출간에 대해서 설명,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시-, 최성곤 시인님은 시사문단 데뷔 후 두 분의 시집을 출간했습니다. 첫 시집은 이천이십 년도 낯달이라는 시집을 출간하여 다음 연도 이십, 이천이십일 년도 교문고 월베스트셀러가 되었고, 그 후 이천이십이 년 두 번째 시집 노루귀를 만나, 노루귀를 만나던 날을 출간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이 년 시사문단 대상 수상하신 최성곤 시인님의 수상소감을, 수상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장님 수상소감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그 수상 소감을 안 그래도 저게 이게 그 하는데 제가 먼저 요즘 들어 이렇게 이 상을 받아도 되는가, 자격이 되는가 이런 늘 좀 그 고개를 들 수 있을까, 내가 당당하게 이런 느낌 참 많이 들더라고요.
역시 겸손하십니다. <laughs>
네. <laughs> 그러면서 저게 안 그래도 우리 그 총회장님 계시지 않습니까? 박효석 총회장님.
예, 예.
그래서 이제 그 박효석 그 총회장님 제가 이렇게 하면서 그 우리 월간지에 올라오는 시와 그리고 이제 우리 모임 우리 행사 때 문학지 행사 때 이제 축사하시는 내용 이런 걸 들어보면은 언제나 꼿꼿하시고 그러면서 꼭 하실 말씀 저한테 참 그 귀담아 들어야 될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예. 예. 예, 예.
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은 그 시를 계속 이렇게 열심히 그 써가는 큰 동력이 그 박효석 우리 총회장님께서 그 시집을 이십칠 권까지 출간을 하셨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. 네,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사실은 그 시인으로서 이렇게 넘지 못할 산이거든요.
<laughs>
그 정도 같으면요.
네, 맞습니다. 예, 선생님.
그래서 그리고 시 한 편 한 편이 정말로 그 이렇게 함부로 버릴 수 없을 만큼 주옥 같은 그런 내용들이더라고요, 전부 다가.
네, 맞습니다. <laughs> 예.
네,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나 그 박효석 그 회장님을 좋아하는데 그 많이 힘을 얻어가지고 지금도 이제 열심히 시를 이렇게 쓰는 용기를 내어봅니다.
네. 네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 이 자리에서 우리 그 박효석 그 회장님 늘 건강하시라고 한 번 더 저기 기원 드립니다.
예. 예. 예, 감사합니다. 박희수 회장님은 이제 잘 버티고 계십니다. <laughs> 제가 가장 존경하는 원로 문인이십니다.
<laughs> 네.
참 그리고 지난 십일 월에 북한강, 북한강 문학제에 백여 개의 화장품을 후원해 주셨는데 이 자리를 통해서 진정 감사드립니다.
네. 아예 아닙니다. 네.
그리고 그 특히 후원을 해준 동기와 앞으로 우리 최성곤 시인님의 포부를 한번 들어보도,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을 주시면 안 될까요? 포부요.
아, 예.
예.
제 뭐 포부라는 거는 그 다른 거는 없고요.
예.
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그 우리가 매일 내가 이렇게 밥을 먹고 이렇게 일상생활을 하지 않습니까?
네, 예.
근데 시인으로 등단하고 난 뒤에도 그 시라는 게 저한테는 밥을 먹는 거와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아, 시, 시의 밥이다. <laughs> 예.
예, 그러니까 시밥을 늘 먹어야지 내가 이제 이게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지 싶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 예.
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제 밥 거르지 않고 굶지 않고 열심히 이제 먹듯이 끊임없이 시를 계속 한두 편이라도 써서 계속 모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금년에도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.
네. 아이, 감사합니다.
이십, 이십이 년도.
<laughs> 예예 예.
그래서 이제 내년에 다시 이제 다 정리해서 또 이제 삼 집을 출간할 그런 예정이 있습니다.
예. 아, 멋집니다, 선생님.
네, 그래 있고, 그러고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있지만은 저는 또 사업하고 이 시인이라 하는 삶을 병행하고 있는데 많은 우리 선배 시인님들이 대부분 보면은 요절한 시인도 많이 계시고 또 저처럼 이렇게 그 업체를 하면서 하는 분은 또 상대적으로 드물더라고요.
네. 예. 예. 예, 맞습니다. 예.
네, 그래서 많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. 아니, 이렇게 기업하고 시하고 병행하기가 이 두 가지 정말 이 왔다 갔다 하는 줄이 외줄타기 하는 만큼 아슬아슬하고 힘들더라고요.
예. 아, 그럼 힘듭니다. 예, 선생님. 예.
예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다른 전, 뭐 전업으로 하는 것도 히- 어렵겠지만은 기업 하면서 하는 것도 이게 사람 쉽지는 않더라고요.
어렵습니다, 그것도. 예. 아, 예.
그래서 이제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쨌든 시사문단에서 옆에서 많이 이렇게 지원해 주셔서 이렇게 버티고 있는 모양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드립니다.
특히 이번에 그 북한문화제 때 후원해 주신 화 후원해 주신 화장품 백 개 있잖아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회원들이 너무나 좋아하더라고요, 선생님.
아, 네.
뭐 그거는 인제 나름대로 그 지금 아직 국내에서는 그 사해 소금 가지고 화장품 만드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
예. 예예.
수입품들은 주로 좀 많은데 그래서 인제 엔- 예전에 인제 그 국내에 그 아토피라든지 이런 그 좀 많은 문제가 있을 때 '화장품 공장을 한번 만들어서 이렇게 보- 좋은 보습 크림을 하나 만들어 봐야 되겠다.'
네. 예예.
그래서 인제 대구 지역에 있는 그 피부과 의사 선생님들하고 피부 그 연구소를 만들어서 이십 년 전에 이거를 시작해서 그렇게 시작을 했던 게 지금까지 왔는 겁니다.
아 그랬구나. 예.
그래서 인제 사해 소금이 좀 진정 효과가 좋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인제 바르시면은 우리 피부가 타고난 좀 약간 트러블들이 다 있는데 같이 있으면 진정이 잘 되니까 아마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지난번에 후원하게 되었습니다.
예예예. 예예. 네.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. <laughs> 하여튼 훌륭하시고 진짜 멋지고 존경스럽습니다 선생님.
아닙니다.
하여튼 오늘 수상 소감 감사드리고 진정 이천이십이 년 시사문단 대상 받으신 거 축하드립니다 선생님.
아닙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.
고개가 폭 숙이고 다녀야 되겠습니다.
아 아닙니다 선생님.
부끄럽습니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화이팅입니다 선생님. 예 전화드리겠습니다 선생님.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 선생님.
네.
들어가세요.
네.
네.